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보실 토지는요, 어, 하천리 토지입니다. 표선면 하천리에 있는 토지인데요. 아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로에 잘 접해 있는 토지로 아주 큰 도로, 광대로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. 이 광대로는요, 제주시에서 표선이나 남원 등으로 오는 번영로인데요. 이 번영로의 특징이 어, 이렇게 가는 차선과 오는 차선이 있다면, 제 반대쪽에 보이시죠? 이 차선들 사이에 인도를 이렇게 확보해놔서 어떤 산책로 같은 것들이 좀 구성이 되어 있는 점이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도로는 이제 제주신공항이 발표가 되면 가장 많이 쓰일 도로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데, 어, 이 생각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것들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보실 토지, 제 바로 앞에 있는 정면의 토지인데요. 어, 저 전봇대 바로 뒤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토지 개요부터 설명드립니다.